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진짜 좋아하는 거, 정말 정말 좋아하는데 자주는, 딸꾹질이 나지? 자주는 아니고 가끔 가다가 만들어 먹는 건데요. 진짜 좋아해요. 근데 나머지 가족들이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남편은 먹긴 먹는데 그렇게 좋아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만드는 오늘의 메뉴는 바로 여기 요 판에다가 만드는 빠에야입니다. 이렇게 보면 언뜻 보면 요거 한 무슨 무슨 할머니 쪽부터 내려오는 그런 <laughs> 비주얼인데 이거는 제가 산 거고요. 깨끗이 닦아도 이렇게 완벽하게 그렇게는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깨끗이 지금 닦은 거거든요. 이게 좀 그렇죠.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요걸로 해서 빠에야를 만들려고 합니다. 근데 빠에야도 안에 뭐 고기 많이 들어가잖아요. 뭐 치킨도 들어가고 뭐 토끼고기도 들어가고 소세지도 들어가고 많이 하는데 저는 무조건 해산물. 그래서 오늘 해산물 리조또를 만들 거예요. 해산물 어떤 걸 넣을 거냐면 이렇게 알디에서 산 이렇게 세 가지 홍합 있고요. 새우하고 관자. 벌써부터 두근두근 기대가 많이 되는데 워낙 좋아하는 거라서, 그리고 또 제가 몇 번 많이 만들어 봐가지고 또 맛있거든요. 이게 진짜 제가 만드는 거. 그래서 레시피도 제가 오늘 알려드릴게요. 진짜 어렵지 않고 하나도 어렵지 않고 간단간단해요. 누구나 다 만들 수 있는. 그래서 오늘 그렇게 해서 빠에야를 얼른 만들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요. 우선 불을 켜고 올리브오일, 아보카도 오일 이거밖에 없는데 어쨌든 올리브오일 좀 넉넉하게. 아 뜨거워. <gasps> 너무 뜨겁다. 넉넉하게 넣어주세요. 그리고 오늘 준비하는 채소는요, 여기 이렇게 제가 미리 준비해놨어요. 이거는 양파 반 개, 이거는 초록 파프리카 반, 빨간 파프리카 반. 빨간색이 없어서 저는 주황색으로 썼어요. 그리고 토마토는 중간 사이즈 2개, 그리고 마늘 여기 있어요. 4-5조각. 이제 마지막에 콩 넣을 거고요. 레몬이랑 채소는 요렇게가 다예요. 아, 파슬리까지. 그래서 여기다가 양파하고 피망 먼저 넣어줄게요. 그리고 마늘도 이렇게 해서 양파가 살짝 투명해진다 싶을 때까지만, 그때까지만 볶아줄게요. 그래서 양파가 어느 정도 투명해진다 싶으면 그때 토마토, 샤프란, 이거는 제가 아마존에서 구입했어요. 그래서 어제 배달된 따끈한 샤프란. 이거 알죠? 사면 진짜 조금 들어있는 거 박스에. 포장이 되게 그럴싸한데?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샤프란이 있잖아요. 요만큼 들어가 있어요. 손가락. <laughs> 진짜 조금 들어있는 거예요. 아, 여기가 어떻게 이렇게 됐지? 여기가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어요. 이거 뭔가 뚜껑만 왔나? 이렇게 싶었어요. 지금 뚜껑만 온 거 아닌가? <laughs> 벌써부터 냄새가 나네요. 조심히 조심히 열어보겠습니다.
한 톨도 놓치면 안 돼. 요만큼 들어가 있어요. 여기에 들어갈 게 이거는 파프리카, 그냥 파프리카 써도 되고 저는 스모크 파프리카 요거 넣어줄 거예요. 한 티스푼 넣어줄게요. 이게 향도 좋고 또 색깔도 예쁘게 나거든요. 파프리카를 넣으면. 하나 넣고, 그 다음에 소금 후추는 취향대로 넣는데요. 후추 좀 넣고, 소금은 한 치킨 육수가 들어가거든요. 치킨 육수 써도 되고 채소 육수 써도 되고. 근데 이거 살 때 저염으로 사는 게 좋아요. 아니면 되게 짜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꼭 저염으로. 그리고 대망의 샤프란, 요거는 그냥 한 꼬집 정도 이렇게 잡아가지고 그냥 넣는 거보다 부셔서 넣는 게 향이 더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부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거 한 5분 정도 섞어주겠습니다. 또 이렇게 섞다가 화이트 와인을 넣어줄 거예요. 화이트 와인은 달지 않은 거면 괜찮아요. 다. 이건 한 4분의 1컵 정도 조금만 넣어줄게요. 이렇게 해서 한 5분 정도 더 섞어주겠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쌀을 넣어줄 건데요. 이거는 원래 스페인 쌀을 넣어야 되는데 저는 집에 한국 쌀이 있어서 그냥 편한 대로 한국 쌀을 넣겠습니다. 근데 스페인 쌀 넣으면 더 맛있는데 어쨌든 전 없으니까 이거는 지금 깨끗하게 씻겨놓은 상태예요. 쌀 넣고, 그리고 쌀은 2컵이에요. 쌀 2컵. 물기가 없을 때까지 볶아줄게요. 그래서 지금 물기가 사라졌잖아요. 지금부터는 이제 치킨 육수 또는 채소 육수 요거를 넣어주겠습니다. 가장자리부터. 그래서 항상 빠에야 레시피 같은 거 보면 이걸 섞어주지 않는 게 레시피더라고요. 이거를 저희는 막 볶음밥하고 막 이러고 계속 볶아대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렇지 않더라고요. 계속 요 자리에서 이렇게 육수만 조금씩 부어가면서. 그래서 육수를 한 번에 붓지 않고 물기가 좀 사라진다 그럴 때쯤이면 한 번 더 붓고 그런 식으로 해줄 거예요. 쌀이 딱 하나 이렇게 맛 봤을 때 약간 딱딱하다, 완전 딱딱한 거 말고 약간 여기서 조금만 더 익히면 되겠다, 거기까지 갈 거예요. 완전 이렇게 뒤집지는 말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흔들어주면 물이 아래로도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만 흔들어주세요. 섞지 말고. 이제 어느 정도 익었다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해산물을 넣어줄 거예요. 이게 저는 알디에서 산 홍합인데 여기 홍합 국물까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버리지 않고 다 넣어주겠습니다. 여기다가 새우도 좀 많긴 많거든요. 근데 저는 원래 한 입 먹을 때마다 해산물 막 한두 개씩 올라오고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버해가지고 라도 좀 많이 넣어보겠습니다. 관자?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한 5분 정도 더 익혀줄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 호일로 감싸가지고 그때는 뜸들이는 시간을 가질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익으면 이거는 완전 스킵해도 되는 건데 저는 여기다 콩을 넣어줄 거예요. 이거는 안 넣으셔도 돼요. 저는 넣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하고 지금부터는 불을 끄고 뜸들이기 시간에 들어가겠습니다. 뚜껑이 있으면 뚜껑을 닫아줘도 되고 저는 여기 가지고 왔어요. 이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냄새가 지금 진짜 맛있겠다. 이거 좀 보세요. 난리도 아니네 진짜. 여기다가 레몬 또 파슬리 뿌려줘야죠. 이렇게 하면 맛있는 빠에야 완성입니다. 와, 진짜 대박이다. 맛있게 먹어볼게요. 아, 진짜 어디서부터 어떻게 먹어야 될지. 홍합 하나 이렇게 빼서 이 지금 요 한 스푼에 지금 다 들어가 있어요. 새우, 관자, 홍합하고. 너무 맛있겠죠? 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 사실 굉장히 바쁜 날이거든요. 오늘 큰 꼬마 오늘 학교 안 갔어요. 오늘 병원 예약이 있어가지고 큰 꼬마, 작은 꼬마 둘 다. 그래가지고 오늘 바쁜 날이에요. 그래서 이따가 저녁에는 또 안과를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눈이 안 좋아서 저는 컨택트 렌즈 끼거든요. 근데 큰 꼬마도 학교에서 한번 다시 가서 검사해봐야 될 것 같다고 학교에서 그렇게 결과가 나와가지고 혹시 지금 안경 껴야 되는 거 아닌가 아무튼 그러고 있는데, 그래서 아무튼 오늘 되게 바빠가지고 이따가는 밥할 시간이 없어서 제가 미리 이렇게 해놓고 저는 먹고 남편은 이따가 나중에 데워가지고 또 주려고 합니다. 어쨌든 긴 말 말고 한 입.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이거 비주얼 어떡해. 너무 맛있다 진짜. 아, 거짓말 아니라 정말. 남편이 빠에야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데 예전에 영상 중에 하나 있어요. 그때 만들었는데 남편이 그때 너무 맛있다고, 자기 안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다고 그렇게 잘 먹었었거든. 이번에도 만든다니까 살짝 나 그렇게 빠에야 좋아하지 않는데 이 소리 또 하더라고요. 근데 분명히 또 먹으면 또 좋아할 거란 말이죠. 해산물을 많이 넣어야 돼요. 왜냐면 먹다 보면 또 없거든요. 제가 좀 많이 넣은 것처럼 보이는데 요렇게 해야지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 맛이지. 제가 뭐 스페인 사람은 아니니까 이게 정통 뭐 이런 건지 모르겠지만 저도 인터넷으로 많이 보고서 워낙 좋아해가지고 집에서 만들어보고 싶어서 옛날부터 많이 만들었었거든요. 너무 맛있어. 근데 집에서 만들어도 어렵지 않으니까 진짜 꼭 만들어보세요. 제일 중요한 게 불 조절하고 쌀 익히는 거, 그것만 하면. 근데 또 저희는 또 그게 전문이잖아요. 한국 사람은 쌀 익히는 거 이런 거. 너무 맛있다.
제가 냉동을 했잖아요, 해산물을. 너무 맛있어요. 그래도 홍합도 너무 이렇게 맛있는 걸 해도 남편은 먹느니 마느니 하고 애들은 아까 물어보니까 절대 안 먹는다 그러더라고요. 레몬은 장식이에요. 레몬 솔직히 잘 안 뿌려 먹거든요. 네, 뿌려 먹을게요. 살짝만. 저 원래 칼라마리 이런 거 먹을 때도 레몬 절대 안 뿌리거든요. 그냥 먹는데 진짜 강추입니다. 집에서 해 드시는 거. 근데 저는 지금 색깔이 조금 안 나왔는데 두 가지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는 토마토 원래 캔 토마토도 쓰기도 하거든요. 저는 일반 그냥 생 토마토, fresh한 토마토 그거 넣는 거 좋아해요. 근데 그게 약간 색깔이 빨갛지 않았어요, 그렇게. 그래서 색깔이 덜 나오는 것도 있고, 이 샤프란 이게 원래 이렇게 하다 보면 되게 노랗게 진하게 나오거든요, 좋은 거는. 근데 이거는 색깔이 좀 많이 안 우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색깔은 살짝 노리끼리한데 그래도 맛있습니다. 먹어봐. 먹다 보니까 해산물이 부족해요. 그리고 남편이 홍합은 안 먹어요. 또 홍합은 다 제 거. 그리고 스페인 사람들이 보면 놀래 자빠질 만한 거지만 저는 여기다가 타바스코를 좀 뿌려 먹겠습니다. <laughs> 스페인 사람들이 보면 진짜 욕 기지개 먹을 만한 그런. 감히 빠에야에다가 대성공입니다 오늘. 남편 점심 싸줘야 되거든요. 지금 8분밖에 안 남았어요. 8분. 늦었다. 여기 불고기 재놓은 거 있어요. 이거 해가지고 싸주려고요. 채소도 얼른 손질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불고기 다 넣고 양파 많이. 아침에 늦장 부리다가 조금만 누워야지 피곤하다고 그러다가 지나버렸어요, 시간이. 파는 넣어야 되는데. 파. 이게 그때 그 친구들 놀러 오느라 그때 만든 불고기거든요. 그래서 살짝 싱거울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간장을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살짝? 안 먹어봐도. 당근 넣으려고 그랬는데 당근은 못 넣겠어요. 불고기 넣고 좀 많은 것 같긴 한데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좀 남길까? 양파 너무 많이 넣네. 이 정도?
요 정도면 그리고 밥 하나. 아, 그 다 줄까? 아니, 한 명이 먹기 좀 많아 보이긴 하거든요. 남으면 그냥 가져오라 그럴까? 요거는 제가 냉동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얼음 밥 이거 가서 전자레인지 돌리면 되니까 이거랑 같이. 그래서 점심 완성. 뜨거워 근데. 식혀야 될 것 같아요. 오빠 일어났어? 좋은 아침. 아니, 준비를 해야지. 뭐 책이야.
Huh?
무슨 책이야 또. 젓가락도. 점심 완성. Is Daddy here?
Yeah.
Well, you got to tell me if you are.
Daddy.
You know.
Daddy, look! Teacher see and like Christmas decoration.
Good. Crazy bread.
Mommy,
They didn't do a good job cutting.
Get the pizza cutter out. Just get the cutter out and do it. And recut it.
Let's see.
and blue.
Pretzel crust? Or something?
Stuffed crust.
Then what is this stuff?
Cheese.
Do you get a cheesy crust or something?
여기.
I don't want pizza.
피자 안 먹어?
No.
왜? 피자 하나 먹어, 하나.
Just one time.
줘봐. 하나 줄게, 하나. 응.
You're busy with other stuff.
Like if you think she should let me have a YouTube channel. I've already finished my first slice.
Want some cheese.
It tastes better.
That's good. I know them. This.
How many slices you gonna eat?
Two at least.
Wee.
피자 먹어요.
I am.
응, 먹어.
The old Indiana Judong pizza with ranch.
You tried with ranch, you liked it.
I can need some water.
I'll try it again.
여기가 맛있거든요, 요거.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요거는 얼마 전에 코스트코에서 산 호떡. 풀무원에서 이렇게 호떡이 나왔더라고요. 냉동으로. 그래가지고 지금 살짝 열어봤는데 호떡이 저는 그래도 낱개 포장 이렇게 돼 있을 줄 알았는데 그냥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이게 이렇게 해서 8개 딱 들어가 있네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그냥 다시 튀겨도 되고 에어프라이어기에 넣어도 되고 전자레인지에 넣어도 되고 그래서 한 2개 정도만 먹어봐야 되겠어요. 근데 너무 <laughs> 살짝 이게 맛이 있을까? 살짝 의심이 가게 생기긴 했거든요. 요거 한 2개? 2개만 먹어볼까? 반갑더라고요. 이렇게 한국말로 또 호떡 이렇게 써있으니까. 이게 간편하긴 한 것 같은데 맛이 살짝 의심됩니다. 그래서 호떡. 이 기름을 안 해도 되더라고요. 거기도 기름 안 써도 된다고 써 있었거든요. 여기 자체에서 기름이 녹으면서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볼게요. 반 잘라보고, 저 원래 이거 아이스크림이랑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But I want whipped cream.
휘핑크림?
Yeah.
더 해야 되는 건가? 여기 안에가 이렇게 흐르는 그런 호떡은 아니네요. 여기가. 뜨거운데도 그런 스타일이 아닌가 봐요. 요것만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요. 이거 먹어볼래? 요것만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 뜨거워?
My teeth is hurting because it's hot.
뭐야. 여기 휘핑크림.
Mm-hmm.
아니, 휘핑크림이 먹고 싶은 거야? 호떡이 먹고 싶은 거야? 더 흔들었어야 되나? 이거 원래 안 찍으려다 찍은 이유가 혹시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가지고 찍는 거거든요. 근데 먹어보니까 추천은 못 드릴 것 같아요. <laughs> 한인마트 가면 있는 그 키트 있잖아요. 호떡 믹스? 그게 훨씬 맛있어요.
이건 살짝 우리가 먹었던 그런 호떡이랑은 살짝 다른 맛.
Mommy, again. And again.
외국인들도 그렇게 막 좋아할 맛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그렇게 많이 달진 않고 약간 애매애매한 그런 맛이에요.
<laughs>